하나님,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기에 생명까지 내어주셨나요? 작은 제 생각으로 다 헤아릴 수 없습니다. 손톱만큼도 손해보지 않고 살아가려는 속 좁은 이 마음 속에 예수님의 사랑이 들어왔습니다. 자격 없는 자에게 거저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밖에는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나를 위로할 자가 없어도 주님이 나를 위로하십니다. 나를 사랑할 자가 없어도 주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대신 죽어주신 주님의 다함 없는 사랑을 더 깊이 알아가고 싶습니다. 머리로 지식으로 안다고 안주하지 않게 하시고 열심을 내야 할 일에 게으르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은 말씀이시기에 오늘도 말씀을 읽고 기도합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이 자리가 바로 예수님을 깊이 만나는 자리 되게 하소서. 아바 아버지, 오늘도 나의 손을 꼭 붙잡아 주세요. 주님이 나의 모든 것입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예레미야 29장 13절 말씀. 아멘.